네, 마크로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어, 그래도 좀 시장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지금 현재 이 마크로젠 일봉 차트인데, 자, 우선적으로 지금 이 모든 종목군들이 조금씩 조금씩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어, 기존, 기존의 시장의 중심주였던 종목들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최근에 핫했던 이 초전도체 섹터들도 가고 있고, 자, 근데 마크로젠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상 이 바이오 섹터로 분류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차트의 수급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이 장대 양봉을 만드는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장대 양봉의 의미를 우리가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은, 장대 양봉 이후에 거래 없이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 시점에 우리는 걱정할 이유들이 조금씩 사라질 수 있다는 것들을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들은요, 첫 번째로 이 마크로젠에 대한 대응 전략. 자, 어떤 대응 전략이냐? 당연히 고점 매도 정-, 대-, 대응 전략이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자리가 조금 위험한 자리인지 설명드릴 거고, 그리고 영상 마지막 편에는 그래도 지금 우리 설날 앞두고 있는데, 어, 조금 큰 수익 날 수 있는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준비했어요. 자, 지금 시장의 트렌드에 부합하는 종목 한 종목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 왕대박 날 수 있는 한 종목을 서칭을 했기 때문에 혹시나라도 이 영상 내용들 시청하시다가, 어, 도움이 되시거나, 어, 조금 이제, 어, 내 나름대로에 대한 기준점을 찾았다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 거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어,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앞서서 제가 마크로젠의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 준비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냐? 자, 우선적으로 이 산업 전망과 잠정 매출 추이, 자, 마크로젠에 대한 내용 준비했고요. 삼월 달에 이제 사월 총선을 앞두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이 사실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매물대 집중대 구간을 분석해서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과 그리고 구체적인 가격까지, 자, 제가 전부 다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어, 다 준비를 해뒀고요. 두 가지 시나리오의 대응 전략 구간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추세가 바뀌는 구간대를 캐치하는 거에 대한 기준을 제가 또 마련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마크로젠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마크로젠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어, 지금 이 제가 준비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이 전혀 없어요. 네, 우리 구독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준비한 내용들인 만큼 부담 없이 그냥, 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받아보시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설명드린 세 번째, 네 번째 내용들 지금 바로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일봉과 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사실상 지금, 어, 계속적인 지지와 저항이 형성되는 구간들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자리들을 우리는 체크를 해서 대응 전략을 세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구간들 보이죠? 자, 이 구간과 이 구간, 이 구간입니다. 자, 이 구간 자체가 지금 앞전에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자리예요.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던 자리. 자, 이렇게 종목들은 특정적인 가격대에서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하고 지지하고 저항받는 자리들이 발생을 합니다. 자, 이러한 자리들이 바로 이 매수의 심리, 자, 이 매수의 심리와 그리고 이 매도의 심리, 자, 이 두 가지의 심리가 격돌을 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매수의 힘이 강하다 하면은 추세가 올라가는 거고요. 매도의 힘이 강하다 하면은 추세가 꺾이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자리들을 계속적으로 지켜준다라는 것들이 사실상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러한 학습 효과로 인해 가지고 마찬가지로 이 마크로젠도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체크해 볼 포인트들이 뭐냐면은, 주가가 이 윗꼬리가 달렸다는 것은 양봉이 완성이 되었다가 매물이 출하가 됐다는 거예요. 자, 이 포인트를 생각을 한다면은 당연히 이 앞전에 물려 있었던 물량들이 나온 거겠죠. 물론 이 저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매도한 물량도 있겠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이 앞전에 소화해야 될 물량들이 더 많기 때문에 이러한 물량들이 출회가 되면서 주가가 꺾인 것이다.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이 구간은 뭐다? 바로 고점에 대한 매물을 소화하는 관점이라는 거예요. 매물 소화. 자, 그렇기 때문에 매물 소화하는 과정에서 물량들을 덜어내고 여기서 바로 주가를 끌어올리기보다 거래량이 월등히 없잖아요. 그럼 애초에 아, 아직까지 고점에 물려있는 매물들이 많으니까 차라리 여기에 있던 사람들, 고점에 물린 사람들 물량 조금 덜어낸다는 차원에서 주가를 빼버리자 해서 일부러 이 지지선까지 이탈을 시켜버립니다. 그럼 이 자리가 나오면은 대부분 다 손절하거나 투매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서 추세가 꺾이면서 상승 돌파하는 척 하다가 다시 밀려버리면 하락 추세로 진행이 되는데, 이 자리를 다시 어, 지켜주면서 돌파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러, 이러한 지지선들이 결국에는 다시 그, 다시 원래 지지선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이고, 이 물량을 먹고 올라와 준 만큼 이 앞전이 사실상 매물 소화 관점이 맞았고 추세를 이탈했다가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릴 준비를 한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크로젠 같은 경우에는 저점 지지를 형성을 하고 다시금 이 매물 소화 구간대에 재터치를 하기 위해서 우상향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우선적으로 지켜봐야 될 과제는 뭐다? 바로 이 이만 오천 원 라인. 자, 이 이만 오천 원 라인대를 뚫어주는지 안 뚫어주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추세 흐름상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앞전에 매물 소화 과정 중에서 윗꼬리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추세 변곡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시점을 언제로 보고 있냐? 저는 바로 오월 중 혹은 사월 초점으로 보고 있어요. 왜? 오월 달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핫한 에이치엘비의 임상 발표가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시장의 분위기가 형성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그 사이에 이 마크로젠 또한 마찬가지 이만 오천 원, 이만 칠천오백 원을 돌파하기 위한 도전을 시도하게 될 것이다. 자, 한 달, 두 달 후에 어떻게 되냐 한번 보십시오. 어, 아마 제가 말하는 대로 흘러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 매물 집중 구간 분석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이 목표가 설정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두 가지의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구간 제가 자, 어, 잠깐 설명드렸으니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내용들은 한눈에 알아보기 쉽도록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전부 다 구체적으로 내용들을 정리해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마크로젠 주주분들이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마크로젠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확인하는 즉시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크로젠에 대, 어, 마크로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아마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어, 저는 지금처럼 우상향을 이어갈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기 때문에 섣불리 매도는 하지 마시라, 어, 이 말만 제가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 준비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이 종목 한 종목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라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